녹은다. 녹아요. 대시
저 하나 안 붙었네.
녹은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사랑.
사랑하는 샛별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
네가 했잖아. 나도 또. 생일 축하해.
샛별이 생일 축하해요.
나도.
엘리미도 축하해요. 마지막이야. 이거 녹는다.
여기 조심.
하나, 둘, 셋 하면 불어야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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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샛별아 뜨거 나와 나와. 사랑하는 샛별이 생일 축하합니다.
하는 샛별이 생일 짝짝짝. 자, 엘림이만 불어봐. 너네들 불지 마.
왜요? 햇별이 생일이잖아. 나도.
어, 엘림이 해봐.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안 해. 안 해.
어. 생일 축하합니다. 오! 짝짝짝 잘했어요.
창피했어요. 뚝.
형아 생일 축하해 해야지. 샛별이 형아 생일 축하해 해봐.
샛별이 형아 생일 축하해. 샛별이 생일이야 오늘 엘리마.
형아 생일 축하해 해봐.
축하해 해줘.
나도 먹을 거야, 거야.
그래 엘리미도 먹고.
잘라.
초는 먹는 거 아니야.
좀 먹는
일단 이제 엄마가 이제 맛있게 잘라줄 거야.
자.